일단 지금 남아있는 게 한 백, 백 원쯤 되거든요.
백 밀리미터.
예.
지금 백 밀리미터.
여기는 두 배가 두 배에서 두 시간 내에 세 시간 뒤에 되면 나타나더라고요. 범람할 정도까지 깔랑깔랑할 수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
저기 이거 끝나면은 안중간에 지금 그 지금 많이 이제 거기하고 그다음에 갈평 진전 저쪽에 많이 우리가 같이 다 우리가 잘해야 대책 대책이 방 방공을 할 수 있어.
예. 그러니까 비 왔는 거 양에 비해서는 대송보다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.
그 저게 정상이란 말이야.
그 냉천에 그 사옥, 사옥하고 사옥, 사옥, 사옥도 지금 되더라고요. 이 계곡이 깊어서. 그 대송에는 계곡이 이제 짧다 보니까 물 오자마자 막 업그레이드 해가지고.
어. 한 일, 이 미터 시멘트 한 이만큼 뚝배기 뚝배기 해가지고 이만큼 몰리는 소방, 그다음에 경찰, 뭐 신고 들어오면 현장 있는 거. 어, 어,
다음은 제 최고 되면 한 사십 정도. 떨어지면 그때 되면은 만조 시간하고 겹치면은 지난번처럼 막.
뭐 그렇게 안 보고 그러시면 그래가지고
이백님 분들
예.
이체가 지금.
필요 없어요. 예. 그래 이번에 뭐 전수를 또 워낙 많이 해놔가지고
어차피 어차피 구월 칠월 딱 오면은
예예예. 예.
밑에다가 포크레인 동층짜리 적은 거 해가지고 배치해가지고 피해천 물 이렇게 해가지고 주민들한테 다 나눠줬고 지금 백 개 정도 여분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현수막은 다 정비했고 그 태풍 피해 대비하고 홍보반이가 이 개조로 나눠가지고 주민들 대피해서 상시적으로
물에 또 가서 비가 났는데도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불편하잖아.
물이 잠겼어요. 어, 어디요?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낮에 바람 불고 비 많이 오고 이러지 싶어서 예예 예, 예. 그래서 오늘 당분간 여기 있어야 되니까 뭐 집에 물 잠겨도 또 치아에 보야지 그죠? 잊어보고 그 애씨가 가지 말고 잊어보고 여기 오늘 불편해도 좀 더 계셔 주이세요. 예, 우리 여기 김희수 예, 좀 뭐 저기 하면은 또 좋겠다고 많이 하던데. 예, 예. 예. 이거 우리 전부 다 저, 이 어머니들밖에 안 계시나?
하고 난 다음에 흙을 다시 또 채워가지고 이렇게 그 흙도 물 빠지면 잘 되거든요.
자들어들었거든요. 지금은 좀 자들어들었습니다. 근데 뒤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. 제방이 터진다는 얘기죠. 이거를 감안하면 안 되고 일단 사람 구하는 거 이거를 우리가 되는데 아마 백 년 내려왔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그 강원양 구현을 못하고 그러니까 금방 잘못하죠. 부담해서 그 대피
그 국지도만 제가 확인을 해봐야 국가 하천 영향 미치는지 거기가 걸어가
국가하천하고 금방 터지는 것 같고, 그다음 현재 주민들이 느끼는 홍수에 대해 또 거기는 오케이 되지만 주민들은 피해가 안 가는 그렇게.
그렇지. 어.